20번 다음 글에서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Confident is not the same as comfortable. 자신감이 있다는 것은 편안하다라는 것과 같은 것이 아닙니다. One of the biggest misconceptions about becoming self-confident. 자신감이 있어지는 것에 대한 가장 큰 오개념 중에 하나는 is that it means living fearlessly. 그것이 두려움 없이 사는 것이라는 걸 의미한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The key to building confidence. 이 자신감을 쌓는 키는 is quite the opposite. 정반대입니다. It means we are willing to let fear be present as we do the things that matter to us. 자, 그것은 의미합니다. 자, 앞에 이제 자신감이 편안함과는 다르다라는 다소 추상적인 얘기를 하고 이것에 대해서 구체화시키고 있죠. 그래서 좀 더 이 주제에 가까운 내용을 드러내고 있는 내용으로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내용을 읽어보면 아, 이걸 구체화시키고 있구나라는 걸 파악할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것은 의미합니다. 우리가 be willing to, 기꺼이 뭐뭐 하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기꺼이 이 두려움이 존재하게 해야 한다는 걸 의미합니다. As we do the things that matter to us. 우리에게 중요한 어떤 것들을 하고 있을 때. 말 그대로 어떤 중요한 것들을 하고 있을 때 그냥 그 두려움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when we establish some self-confidence in something. 우리가 어떤 것에 있어서 자신감을 만들게 되면 it feels good. 그건 좋은 느낌이 나게 됩니다. We wanna stay there. 우리는 거기에 머물러 있고 싶어 하고 그리고 hold on to it. 그것을 고수하고 유지시키려고 합니다. But 하지만 이제 하고 싶은 얘기 나오겠죠? If we only go where we feel confident. 우리가 만약에 자신감을 느끼는 곳에만 가려고 한다면 then 그러면 confidence never expands beyond that. 이 자신감이라는 것은 결코 그것을 넘어서 확장되지 않을 겁니다. 자, 결국에는 우리가 편안함만 추구하지 말고 자신 있는 부분에만 머물러 있지 말고 그것을 넘어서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제가 어느 정도 파악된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If we only do the things we know we can do well. 우리가 잘할 수 있다라고 알고 있는 것들만 하게 된다면 fear of the new and unknown. 새로운 것들과 알려지지 않은 것들에 대한 두려움이 tends to grow. 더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Building confidence. 그래서 이 자신감을 만드는 것은 inevitably 어쩔 수 없이 demands 요구합니다. That we make friends with vulnerability. 자, 그러니까 취약성을 친구로 만들어야 한다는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감을 쌓으려면 취약성과 친구가 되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 취약성을, 두려움을, 어려운 것들을 옆에 둘 수 있어야 한다. 앞에서 처음에 얘기했던 것과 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뭐 해야 한다라고 요구합니다라는 당위성이 드러나고 있죠. 그래서 주제를 직접적으로 드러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because it is the only way to be without confidence for a while. 왜냐하면 그것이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잠깐 동안 자신감이 없이 있기 위한. 그러니까 그냥 자신감 있는 것들만 고수하고 거기에 머물러 있지 말고 자신감 없는 상태를 가끔씩 가져야 된다. 이런 얘기를 반복해서 하는 거죠. But 하지만 the only way confidence can grow. 자, 자신감이 성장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when we are willing to be without it. 우리가 기꺼이 그것 없이 있으려고 할 때입니다. When we can step into fear and sit with the unknown. 자, 우리가 이 두려움으로 걸어갈 수 있고 그리고 알려지지 않은 것들과 함께 있을 수 있을 때 it is the courage of doing so. 그렇게 하는 것의 용기, 그렇게 하는 그 용기가, 자, 요거 it that 강조 구문으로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의 용기가 builds confidence, 자신감을 만들어 줍니다. From the ground, 이 바닥에서부터. 자, 그러면 우리가 계속 반복적으로 파악했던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필자가 주장하는 바를 찾는다면 적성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자신 있는 일을 다양하게 파악해야 된다. 자신감을 키우기 위해 낯설고 두려운 일에 도전하는 용기를 가져야 한다. 자, 답은 2번이 되는 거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어려운 일을 자신 있게 수행하기 위해서 사전의 계획을 철저히 세워야 된다. 계획에 대한 얘기는 네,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과도한 자신감을 갖기보단 자신의 약점을 객관적으로 분석해야 된다. 자, 약점에 대한 객관적인 분석은 언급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당면한 문제에 자신 있게 대처해야 된다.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 있게 대처하라. 이것도 글의 내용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